This is what I say. I would cry, oh, baby, oh, I would cry, oh, baby, oh, baby, don't you, don't you, oh, baby, baby, oh, baby, oh,
안녕하세요. 지금 저희 대티리 현장에, 아, 오랜만에 제가 대티리 현장을 좀 찾았습니다. 그 제가 이제 에스엔에스나 따로 이제 채널에 준공 청소 후 이제 컷만 보여드렸었는데, 오늘 드디어 이 현장에 와서 여러분한테 소개 좀 시켜드리고자 현장에 방문했는데, 그리고 오늘 디자인 설계 팀장 인터뷰도 있으니까요, 끝까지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가 대지가 그 이백 평이 좀 넘는 대지인데 계획관리 지역이에요. 지금 건축 허가를 예, 받아놓은 상황이고 준공을 기다린 상황입니다. 저희 건축주분 계획은 이쪽에 이제 차도 들어갈 수 있는 좀 대문식으로 이제 목조로 좀 이쁘게 여기다가 문을 설치할 계획이시고, 쭉 돌아서 집 주변으로 이제 울타리 놓으실 계획이신 것 같아요. 저희 그 소담원 주택이 전면에 보이는 방향으로 출입구가 있고요. 출입구 옆에 이제 거실 공간, 이 층으로 보시면 데크가, 테라스 데크가 있고, 이제 좌측으로 어, 이 층, 이 층에 이제 침실, 그리고 작업실 등 이제 그런 식으로 지금 공간이 구획되어 있는데, 일 층이 총 열네 평입니다. 예, 지금 건축 면적이 이 층은 여덟 평이에요. 그래서 건축 면적은 루프탑 빼고 스물두 평. 전형적인 배산 임수예요. 배산 임수. 앞쪽으로 계곡이 흐르고 이제 쭉 테두리로, 특히 뒤쪽으로 바로 이제 산이 있고, 그리고 이 앞에는 걸리는 거 없이 뻥 터져서 굉장히 시야적으로 시원하고 이 환풍이, 바람이 되게 잘 부는 그런 지형이라고 보여집니다. 주택 시공을 하면서 어, 사전 작업으로 밑에 깔돌이 작업 및 토대 작업을 사전에 해놓고 이제 건축 작업을 했다는 점, 기초와 어떤 집에 안착을 시키면서 앙카 볼트로 강하게 조여줘서 밀착시키는 이제 그런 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어느 정도 일정 공간을 띄워 놓고, 예, 그 바람의 통로를 만들어 놓고 집이 안착된다는 점, 그 주위로 저희가 직접 데크 시공을 다 마무리했습니다. 그 부분이 이쪽 view로 천천히 한번 보시면 전면에서 보면 이쪽에서 제일 많이 활동하는 공간, 예, 마당에서 제일 직접적으로 많이 활동하는 공간을 말씀드립니다. 매스가 저희 소담원 건축의 특징이 뭐냐면, 저희가 박, 왜 박봉으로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직각으로 면이 닿는데, 보통은 이, 이 면이 닿고 이 벽체가 닿으면서 이 면이 쪼개져요. 이렇게 한쪽으로 연결되지 않고 보통은 지붕은 지붕대로 쪼개지는데, 저희는 벽체와 지붕이 같은 매스로 흘러가면서, 그러니까 유기적인 어떤 건축의 매스가 있다는 점 보시면 알 것 같고요. 그리고 한번 이쪽으로 천천히 가보시면서 뒷면도 한번 보시죠. 또 집이라는 게 전면과 어떤 측면들을 봤을 때 느낌이 굉장히 다르다는 걸 말씀을 드리려고 제가 이쪽으로 천천히 걸어온 거고요. 강부 사이딩의 오일스텐 마감을, 마감과 그리고 이제 인터로킹 강판, 징크 두 가지로만 외장이 마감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중문을 설치를 은은한 파스텔 그린 계열로 이렇게 했는데, 지금 굉장히 색감이 굉장히 좋아요. 이 부분이 유리를 선택을 안 하고 폴리카보네이트 이중 유리로 했는데 이 부분도 굉장히 포인트가 되네요. 만약에 뭐 안개 시트 유리라든가 그냥 일반 유리로 했으면 이런 어떤 느낌이 무난했을 텐데, 제가 들어오면서 느낀 게 예상해서 했지만 이 우측, 그 전실 우측에 이렇게 빛이 들어오는 창을 두니까 불이 내부에 안 켜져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빛이 나오니까 굉장히 이 부분은 예, 이런 디테일함이 굉장히 좋아, 좋은 것 같아요. 출입구에서 들어오면 바로 좌측에, 좌측에 주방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어, 전실 이 공간 틈에 우측으로 이렇게 니은자로 꺾어서 공간 활용을 굉장히 잘 해서 이렇게 배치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만약에 여기 부분에 뭐 냉장고라든가 그런 게 들어갈 수 있었을 텐데, 만약에 그렇게 되면 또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등을 보이고 또 이렇게 주방을 또 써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그거보다 이렇게 반대편으로 이렇게 숨어서 이렇게 들어갔다는 점이 굉장히 센스 있게 어, 이렇게 잘 한 것 같아요. 상판은 지금 고무나무 합판으로 이렇게 색감을 먹여서 코팅을 지금 했고요.
그거 에스디 건축에서.
네, 에스디 건축에서 다 한 겁니다.
자체 제작으로 가구 제작. 지금 케이씨씨 시스템 창으로 굉장히 두껍게 단창인데도 굉장히 무게감이 느껴져요. 그립감이. 이 바람이 여기서 굉장히 잘 불거든요. 네. 저희가 이 부분도 그냥 선반으로, 이것도 건축주분이 원하셔서 이렇게 해드렸고요. 주방 상판하고 같이 이렇게 있으니까 굉장히 심플하고 답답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창 밑에 이 선반을, 이 선, 양쪽에 선반을 조금 더 끄집어내서 뒀거든요. 여기 뭔가 놓-, 놓을 수 있게 저희가 이렇게 붙박이로 저희가 선반 여기다 놓을 수 있게 저희가 장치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우측으로 이제 김치 냉장고, 냉장고와 냉장고 자리 공간, 네, 이 부분. 이 부분이 지금 이제 소파나 이제 응접실 놓을 수 있는 이렇게 공간. 그래서 전면에, 저 전면에 이제 티비 장 이제 그런 거 놓고 이 안, 이 안에서 어, 쉴 수 있는 공간인데, 그 뒷부분에 저희가 민자로 일반 같이 도배로 이렇게 할 수도 있었는데, 어, 다소 좀 플랫하게 빠지는 공간에 어떤 시선을 한번 잡고 이렇게 넘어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템바보드라는 어떤 재질로 저희가 색감을 입구에서 그린 계열의 파스텔 톤에 이어가는 그 초록 계열로 저희가 좀 따뜻, 좀 눈빛에 좀 편한 초록 계열로 이렇게 했고요. 이거 패턴 하나하나도 저희 건축주분 선호에 따라서 지금 지정을 하셨어요. 예, 색감을. 평소 좋아하시는 색깔이라든가 안정감을 가질 수 있는 색깔이 사람마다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충분히 의논해서 이 색감으로 좀 반영을 해드렸고요. 아, 이 부분이 굉장히 좋아요. 한번 찍어주세요. 어, 이 부분이 굉장히 좀 니은자 구조인데, 이쪽은 좌측은 가로형 창이죠, 이게. 예. 픽스창에 이제 파, 이게 하나 더 붙으면 이제 파노라마 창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이제 가로형 창 하나 두고 이쪽에 또 가로형 창이 갈 수도 있었는데 한번 세로형으로 딱 가서 이 부분에서 어떤 다른 마치 가로 액자, 세로 액자 뭐 그런 느낌의 뭐 이런, 이런 어떤 갤러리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굉장히 재밌어요. 그 부분이. 만약에 일자로 갔으면 굉장히 무난했을 텐데 여기서 한번 변화를 주니까 굉장히 재밌는 공간이 되게 돼요. 그리고 이렇게 쭉 걸어오면 여기에 룸이 하나 있습니다. 음. 룸이 있어서 어, 여기는 어우, 어, 한 바퀴, 음, 한 바퀴 쭉 한번 보시죠. 여기가 굉장히 시원하죠? 예, 픽스창. 예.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 이중, 그 이중 유리가 폭이 굉장히 넓어요. 지금 이 공간이 굉장히 시원하고 넓게 빠졌고요. 여기는 어, 뭐 추측을 해보자면 뭐 게스트룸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작업 공간, 독서 공간, 그런 공간으로 굉장히 아주 좋겠습니다. 여기 이미지월 뒤에 뒷공간에 이제 화장실 공간이 있는데 화장실 한번 보겠습니다. 음. 자, 화장실. 화장실 공간 보시죠. 더 포인트를 줘서 이 화장실을 좀 넓혀서 샤워부스를 어, 줄 수도 있었는데 건축주님이 최적화된 공간으로 이렇게 쓰고 싶다고, 요 정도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저희가 이렇게 마무리를 했어요. 예. 그러니까 가끔가다 오해하시는 저희 고객분들이 계시는데 어, 저희가 화장실이라고 해도 화장실도 어떤 식, 어떤 식으로 공간을 배치하고 디자인을 하느냐에 따라서도 그 내부 공간이 많이 변하는데, 그 부분에 힘을 굉장히 빼시는 이제 건축주분이 계시고, 화장실을 좀 더 쾌적하고 넓게 이제 쓰시고자 하는 건축주님마다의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저희는 이제 충실히 끄집어내서 저희가 공간 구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옆 공간, 이제 계단 밑에죠. 계단 밑에도 사실 섣불 막을, 막을 수도 있는데 굉장히 짜투리 공간을 저희가 버리지 않고 어, 이렇게 창고 공간이나 다용도 공간으로 저희가 놔뒀습니다. 예. 지금 이 층 공간입니다. 네. 이 층 공간에 올라왔는데 이 층이 지금 여덟 평이거든요. 이 내부 공간이 어, 여덟 평이라고 느껴지지 않을 만큼 한 그 심미적인 느낌은 한 열두 평 가까이 돼 보여요. 공간이 뻥 뚫려서 그런 것 같아요. 뭔가 막힘이 없이 하나의 침실과 하나의 어떤 작업 공간을 그냥 한 면으로 쓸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드셨다는 점, 건축주님의 취향에 맞게 배치를 이제 하시면서 이 공간이 만들어지지 않나. 지금 상태로의 집이 마무리가 아니라 결국 여기서 어떤 삶의 흔적들, 경험들이 쌓이면서 비로소 하나의 어떤 집이 만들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조명은 사실 침실, 이쪽이 침실이라는 거는 저희가 이제 건축주분하고 많은 상의를 했었기 때문에 가벼운 무드등 정도만 이쪽에 구석은 주려고 그랬어요. 예. 왜냐하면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옆에 또 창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밝은 조명이 필요 없었어요. 이 공간 분할이라는 게, 말씀을 잘 해주셨는데, 공간 분할이라는 게 벽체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어떤 조명의 변화, 그리고 어떤 소품의 변화, 예, 그런 걸로 인해서도 공간이 흐름을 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여기서 조명 분할을 좀 뒀다는 점. 지금 내려오는 여기는 이제 직접등이잖아요. 이렇게 라인으로 딱 보면은 바로 눈치채실 수도 있는데, 이쪽은 어떤 테이블 같은 게 있어서 간단하게 다과나 이제 그런 거 할 수 있는 테이블이 이제 들어오겠죠. 이 부분은. 계단을 올라와서 좌측 공간에 이렇게 또 하나의, 또 하나의 작업 공간이 이렇게 또 있는데요. 음, 여기는 추후에 여기를 열어두셨어요, 일부러. 예, 여기는 굉장히 열려있는 공간으로 여기서 제가 알기로는 여기서 이제 작업을 하시거나 아니면 책을 읽거나 여러 가지 취미생활을 하거나 이제 그런 공간으로서 지금 존재하고, 이 층 테라스로 나가는 공간이 지금 입구가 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 보시면 음, 이렇게 되어 있죠. 네. 그리고 테라스 공간이 이렇게 있고, 저희 건축주부님 요청에 따라서 지금 수도, 예, 수도 이렇게 있고, 어떤 식물을 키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청소를 할 수도 있고, 예, 그렇기 때문에 따로 불편하지 않게 바로 물을 쓸 수 있게 따로 외부에 설치를 했습니다. 시스템으로. 그리고 우측에 보면 이제 하나의 공간이 이렇게 있는데, 사실 이 공간은 어, 쓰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저쪽에는 이제 화분 같은 거 있잖아요. 예, 계절 화분 같은 거 저기다가 이렇게 꽃 같은 거 해놓으면 집이 굉장히 화사하고 이뻐지죠. 이 통로가 없었다면 예를 들면 이 공간에 이물질이 쌓이고 그러면 청소하기 불가했을 텐데, 저희가 이제 사실 건축주분님이 요청하셨어요. 이 부분에 통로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예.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사실 저희도 그거 놓치고 있었을 수도 있는데, 저희는 사실 그게 아니었다면 여기에 구배를 줘서 바로 흐를 수 있는 이제 징크로 마감을 하려고 했어요. 어, 이 부분 재밌다. 근데 재밌다 여기. 그거는 직접 <laughs> 와서 한번 <laughs> 보시죠. <laughs> 그 지붕이 굉장히 집에 있어서 무엇보다도 위에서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지붕인데요. 이쪽에 지금 은색으로 지금 카바 씌워져 있는 게 보일 겁니다. 예, 저 부분이 뭐냐면 열회수 감지 장치라는 어떤 보조 장치인데요. 열회수 감추 장치라는 게 뭐냐면 하나의 그 필터가 필, 그 모터 작동을 해가지고 겨울에는 따뜻한 공기를 좀 머금게 하고 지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뜨거운 공기를 바깥으로 빼고 이제 그런 어떤 장치라고 볼 수 있는데요. 패시브 하우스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패시브 하우스는 이제 철골, 판넬 집이나 콘크리트 집에서는 사실 설치나 그런 작동 자체가 힘듭니다. 목조 주택에서 그런 장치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요 근래 이제 패시브 하우스를 많이 이제 선호하거나 대처할 수 있는 어떤 보조적인 어, 장치를 요즘에 하는 게 추세이고, 열 효율을 또 좋게 해서 주거의 쾌적함을 만드는 게. 팀장님, 제가 딴 집에서 못 보던 건데 이게, 이게 뭡니까?
아, 네, 이거.
큰 것도 하고 할 거잖아. 그랬을 때 좀 가지고 있는 생각, 더 크게는 뭐 육십 평, 이.